안녕하세요. 전욱휴 프로입니다. 2019년 Meijer LPGA Classic이 블러드필드 컨트리 클럽 그랜드 래피즈 미시간에서 열립니다. 자, 1번 홀 344야드부터 출발합니다. 대체로 짧은 파4홀이죠. 하지만 페어웨이가 좁습니다. 페어웨이를 벗어나게 되면 여름철에 미시간의 러프는 매우 거칠고 아주 촘촘히 풍성합니다. 샷이 빠져나가기 쉽지 않게 되죠. 페어웨이를 잘 지킨 골퍼가 남게 되는 클럽은 약 100야드 전후에서 웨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린은 5야드 오르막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사전에 계산해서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린은 20야드의 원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부분 부분 그린의 경사도가 심한 편입니다. 페어웨이를 벗어나게 되면 볼을 세우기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린이 작고 높은 곳에 있고 그린 앞에 경사도가 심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그린 주변에서 러프에서 감당해낼 수 있는 칩샷을 연습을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코스하고 풀의 저항감이 훨씬 미시간이 강합니다. 그리고 벙커도 역시 어렵진 않습니다만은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그린을 보지 않고 떠올려야 성공할 수 있는 벙커샷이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2번 홀로 이동합니다. 406야드 파4홀, 티잉그라운드에서 그린까지 곧게 뻗어 있습니다. 약간의 조심할 필요 있는 것은요. 왼쪽에 243야드 또는 256야드의 두 그루의 큰 나무가 있습니다. 살짝 페어웨이를 벗어나게 되면 세컨 샷 시야에 이 나무가 바로 장애물이 될 수가 있죠. 페어웨이가 좁은 편입니다. 페어웨이를 잘 지키는 드라이버 티샷만이 안전하게 그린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린 주변에는 왼쪽에 두 개의 벙커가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직접 피해를 줄 수는 없습니다. 그린은 33야드 전장, 좌우폭이 30야드. 그린 앞에서 15야드까지는 오르막이 심하고요. 그린 왼쪽 뒤쪽에 가장 높은 지점에서 그린 중간 양옆쪽으로 흘러내릴 수가 있습니다. 선택되어지는 클럽은 140 전후에서 그린 공략을 하게 됩니다. 물론 오후가 되면 바람의 영향이 20마일까지 불게 되기 때문에 두 클럽 이상의 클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린은 빠른 편이기도 하지만은 그린의 볼이 또 잘 세워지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언의 임팩이 정확한 골퍼들은 핀을 향해서 직접 공략해도 어렵지 않을 수가 있고 버디를 잡을 수가 있겠죠. 네, 다양한 거리에서 다양한 방향 각도에서 그린의 볼을 직접 보면서 그린의 그린북을 가지고 그린의 경사들을 사전에 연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네, 현재 화면은 프로암이 열리는 날 아마추어 골퍼들과 함께 경기를 펼치고 있는 모습이죠. 네, 세 번째 홀입니다. 425야드. 연습장 바로 오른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길죠. 그리고 왼편에 215야드 그리고 256야드에 걸쳐서 페어웨이 벙커가 있습니다. 페어웨이 벙커가 살짝 페어웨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티잉 그라운드 서서 보면 벙커가 페어웨이 정중앙에 있네 라고 착각할 정도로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밀려서도 안 되고 당겨서도 안 되는 정말 정교한 티샷을 치게 될 때 긴 파4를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홀이죠. 드라이버의 능력을 시험하는 그런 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내리막을 타고 굴러온 볼은 남게 되는 거리가 160 전후에서까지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때에 따라서는 180야드에서도 클럽 선택을 할 경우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클럽 또는 롱아이언으로 공략을 하게 되죠. 그린은 30야드 전장, 좌우폭은 25야드가 만들어져 있고요. 그린의 경사는 역시 앞에서 뒤쪽으로 오르막이 있고 오른쪽 끝이 가장 높은 지점이라 그린 중앙으로 흘러내릴 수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클럽이나 롱아이언은 그린에서 많이 굴러갈 수 있는 것이 특성입니다만 블러드필드 컨트리 클럽은 볼이 많이 잡아주는 편이죠. 최근에 경기가 열리는 이번 주 역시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습니다.